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배삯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시매 바다 가운데에 큰 폭풍이 일어나 배가 거의 깨지게 된지라. 사공들이 두려워하여 각각 자기의 신을 부르고 또 배를 가볍게 하려고 그 가운데 물건들을 바다에 던지니라. 그러나 요나는 배 밑층에 내려가서 누워 깊이 잠이 든지라. 선장이 그에게 가서 이르되,
자는 자여, 어찌함이냐? 일어나서 네 하나님께 구하라. 혹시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하사 망하지 아니하게 하시리라.
하니라. 그들이 서로 이르되,
자, 우리가 제비를 뽑아 이 재앙이 누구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임하였나 알아보자.
하고 곧 제비를 뽑으니 제비가 요나에게 뽑힌지라. 무리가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이 재앙이 누구 때문에 우리에게 임하였는가 말하라.
네 생업이 무엇이며 네가 어디서 왔으며 네 나라가 어디며 어느 민족에 속하였느냐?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라.
자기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함인 줄을 그들에게 말하였으므로 무리가 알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내가 어찌하여 그렇게 행하였느냐?
바다가 점점 흉용한지라. 무리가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를 어떻게 하여야 바다가 우리를 위하여 잔잔하겠느냐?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 그리하면 바다가 너희를 위하여 잔잔하리라. 너희가 이 큰 폭풍을 만난 것이 나 때문인 줄을 내가 아노라.
그러나 그 사람들이 힘써 노를 저어 배를 육지로 돌리고자 하다가 바다가 그들을 향하여 점점 더 흉용하므로 능히 못한지라. 무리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고 구하오니 이 사람의 생명 때문에 우리를 멸망시키지 마옵소서.
무지한 피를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주 여호와께서는 주의 뜻대로 행하심이니이다.
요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매 바다가 뛰노는 것이 곧 그친지라. 그 사람들이 여호와를 크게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제물을 드리고 서원을 하였더라.
예, 오늘부터 우리 함께 묵상하는 요나, 요나는 이름이 비둘기라는 뜻이죠. 그래서 평화의 소식을 전하는 자 요나. 이제 이 요나와 우리가 다음 주에 묵상하는 이 나훔이 또 긴밀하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 나훔, 요나, 미가, 나훔인데, 이 미가 지나서 나훔 2장 7절을 보시면 정한 대로 왕후가 벌거벗은 몸으로 끌려가니 모든 시녀들이 가슴을 치며 비둘기같이 슬피 우는도다 라고 할 때 비둘기가 요나입니다. 요나. 요나같이 슬피 우는지라 그러죠. 그래서 이 요나서에서는 니느웨의 멸망과 회개, 회복을 선언한다면 이제 그 회복의 메시지로 모든 니느웨 백성들이 회개합니다만 회개의 메시지에도 불구하고 결국 멸망당하는 이게 바로 이제 나훔의 메시지죠. 그래서 요나는 구원, 나훔은 심판, 이렇게 해서 이제 짝으로 이렇게 이제 가게 됩니다. 요나는 그 당시에 이제 아주 세계적인 강대국이었던 이 니느웨에 가서 복음을 증거하고 많은 이들을 주께로 돌리는 그런 역할을 감당했던 선지자죠. 자, 오늘 말씀 1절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했다. 그렇죠. 여기 아밋대라는 말은 나의 진리, 나의 신실함 이런 뜻이 있습니다. 자, 이 요나에게 임하는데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너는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해 외치라. 자, 여기 큰 성읍 니느웨. 큰 성읍이라는 건 당시로 하면 한 인구가 10,000명 이상만 돼도 아주 큰 성읍으로 간주했습니다. 뭐 몇백 명 사는 고을도 뭐 부지기수였으니까요. 한 몇백 명이 살면 성읍을 쌓고 공동으로 했는데 이게 이제 10,000명이 넘어가면 대도시에 속했고요. 오늘날로 하면 광역시. 아주 대단한 세계적인 국제도시라고 그러면 그 규모가 상당했는데, 여러분 이 요나서 뒤쪽에 가면 4장에 하나님이 이 니느웨 성에 사는 사람들의 인구가 얼마나 되나 말씀하시죠. 4장 11절에 보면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몇 명입니까? 12만여 명. 12만여 명이나 된다. 어마어마하게 많다 이렇게 말씀하죠. 12만여 명. 12만여 명. 그러니까는 아주 국제적인 대도시입니다. 이 니느웨는 세상의 땅끝으로 이제 알려진 도시 중에 하나인데 이 니느웨로 이제 가게 되죠. 자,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습니다. 그럽니다. 자, 상당히 크고 번성한 것은 좋았는데 문제는 뭐냐? 번성함과 함께 악이 퍼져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성장 또 대박 다 좋습니다만 그 안에 퍼져 있는, 그 안에 잠재되어 있는 이 독, 악에 대한 분별력도 우리가 필요합니다. 성공하고 번영한 건 좋은데 성공과 번영과 함께 악이 같이 따라온다면 결국은 그 악이 우리의 성공과 번영을 잡아먹고 질식시킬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잘 될 때 악이 우리에게 엄습하지 않도록 기도해야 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지키고 보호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부하든지 가난하게 되든지 중요한 것은 이 모든 걸 통하여 내가 내 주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사랑하게 되는 것임을 고백하는 성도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것, 또 하늘의 영광을 입으신 것, 이 모든 과정을 통해 우리를 더욱 사랑하시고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는 역사를 이루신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삶의 모든 여건과 환경을 통하여, 과정을 통하여 우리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우리 주님을 더 사랑하는 이런 것으로 가야죠. 그러니까는 내가 부유하게 되고 잘 돼도 이걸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추구하지 않으면 이 부와 잘 되는 성공이 내 눈과 귀를 가리고 마음을 무디게 해서 그 다음에는 하나님으로부터 더욱더 멀어지게 하고 자기 성공, 나라는 신, 자기에게 도취되어 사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죠. 그래서 우리는 잘 될 때 악이 내 삶에 엄습하지 않도록, 교만이 내 삶을 무너뜨리지 않도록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사실 우리 주변에 전도하려고 할 때 보면 전도하려고 하는 이웃이 세상적으로 너무 잘 되고 너무 잘 나가고 너무 잘났으면 전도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아이고, 내가 하나님 없어도 잘하는데 뭐. 이렇게 되면 그 마음이 딱딱하게 굳어지죠. 결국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때로는 물질을 가져가실 때도 있고 어려움을 주실 때도 있지만 이 모든 걸 통해 우리 마음이 가난해서 더욱더 주 예수께 가까이 갈 수 있다면 그게 내게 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복. 주를 가까이 하는 것이 진짜 복이죠.
자, 하나님께서 이 니느웨의 악을 아시고 그리고 이 니느웨의 악을 제거하면 이들은 언제든지 다시 주께로 돌아올 수 있는 자들임을 아시고 이제 요나에게 말씀을 하신 거죠. 너 가서 외쳐라. 여러분, 요나에게 하나님이 명하셨던 것은, 요구하셨던 것은 그들을 회심시켜 돌려보내라가 아닙니다. 외쳐라 였습니다. 외쳐라. 하나님의 마음을 외치면 나머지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거죠. 전도라는 것이 그렇습니다. 전도는 무엇이냐? 내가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을 담대히 말하고 나머지는 주님께서 그 결과는 책임져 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주께 맡기고 담대히 얘기를 해야 되는데 우리는 말하기 전에 너무 생각이 많죠. 얘가 이걸 들을까? 바쁘지는 않을까? 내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 나를 어떻게 볼까? 여러 가지 생각들을 많이 하다 보니까 외치는 걸 주저합니다. 요나도 그렇죠. 자, 외쳐라! 그러자 3절에 요나가 아멘 하면 좋은데 아무 말도 안 하다가 슬그머니 3절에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어디로 갑니까? 다시스로 도망갑니다. 이 다시스는 이 니느웨랑 정반대 방향이죠. 니느웨는 이 바벨론 쪽, 동쪽으로 가면 이 다시스는 서쪽 끝입니다. 배를 타고 쭉 가서 로마를 지나서 세상의 끝이라고 하는 스페인, <coughs> 예루살렘으로부터 상당한 거리를 가야, 한 4,000km, 5,000km 상당한 거리를 가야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쪽으로 도망하려고 욥바 항구, 지중해에 있는 대표적인 항구 중에 하나인 이 서쪽에 있는 욥바 항구로 내려갔습니다. 자, 내려갔는데 3절 중반에 보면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그럽니다. 마침. 마침은 우연과 같은 때마침이죠. 그래서 빨리 내가 다시스로 도망가야지 하고 항구로 내려갔는데, 어휴, 이게 웬일입니까? 바로 욥바로 가는 항구의 배가 딱 준비되어 있습니다. 야, 이게 웬일이냐? 하나님의 도우심이라고 하기는 그렇고 하나님 말씀을 어기고 가기 때문에 그게 아마도 이렇게 애매할 때는 우리가 쓰는 말 중에 하나가 운 좋게 걸려들었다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재수가 좋구나. <laughs> 딱 배가 있는 거 보니 기가 막힌 타이밍이다. 하나님도 이렇게 하는 걸 좋아하시나? 뭐 이런 생각도 하고. 그러니까 운이 좋다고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면 그 다음에는 운이라도 붙잡으려고 하는 게 우리들입니다. 운 좋게, 재수 좋게, 재수를 찾고 운을 찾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진짜 피해야 할 우연이 있고요, 따라가야 할 우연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을 인도하실 때, 참, 이거 주께로 나갈 수밖에 없도록 인도하시는구나. 이게 따라가야 할 우연이죠. 근데 하필이면 죄 짓고 싶은데 요 앞에 죄거리가 있네요. <laughs> 바람 피고 싶은데 아이고 이상하게 참 운 좋게 기가 막힌 하늘이 내리신 중년의 여인을 만나셨네요. <laughs> 중년의 남성을 만나셨네요. 이게 운이 좋은 게 아닙니다. 미혹이죠, 미혹. 우리 인생의 이게 이 지혜 중에 하나는 피해야 할 우연과 <laughs> 따라야 할 우연을 잘 분별하는 겁니다. 근데 그 분별하지 않고 그냥 눈앞에 나타나서 하필이면 왜 네가 거기 있었냐? 그래서 죄를 졌다. 그러면 안 되는 거거든요. 우연히 나타났어도 그거는 이제 시험으로 여기고 단호하게 예수의 이름으로 <laughs> 결단을 하고 쫓아낼 유혹인 것이죠. 요나는 선지자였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인생 앞에 내가 바라고 그토록 꿈꾸던 다시스 도망이 기가 막힌 우연으로 나타나자 이게 웬 떡이냐 하고 덥석한 겁니다. 우연으로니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좋은 기회. 왜냐하면 그 다시스는 국제선이기 때문에 배가 많지 않습니다. 지금도 국제선은 많지 않죠, 배는. 근데 딱 하필이면 출발해서 갔는데 이제 충돌하는 거죠. 운과 하나님이 충돌하는 겁니다. 운 좋게 배를 얻어 탔는데 하나님은 절대 나를 편하게 둘 것 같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운 좋게 탄 배에서 하나님을 피하는데 저 제일 밑에 뱃바닥 저 밑으로까지 내려가는 겁니다. 운 좋게 탔는데 마음은 불안한 거예요. 그래가지고서는 배 가장 밑으로, 가장 밑으로 내려가서 이제 들어가는 거죠. 자, 이런 요나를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았습니다. 4절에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시니까 바닷 가운데 큰 폭풍이 일어나고 배가 거의 깨질 정도로 네가 이래도 돌아오지 않느냐 할 정도로, 그러니까 사공들을 두려워하고 각각 자기들이 섬기던 신들 5절에 다 부르고, 그러니까는 이 사공들이 이런저런 신들, 기억나는 신들 다 부르는 거죠. 어떤 분은 나는 신들은 가리지 않는다. 위기가 되면 하나님, 부처님, 알라 다 찾는다. 이런 분들이죠. 제가 전에 캠퍼스 사역을 하는데 이제 불신자 우리 대학생들 이제 영어 공부를 가르치면서 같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때 북한에서 이 남조선을 불바다로 만들어버리가시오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전 국민이 막 공포에 떨었던 적이 있습니다. 증시는 곤두박질을 치고 다음날 모임이 있는데 얘가 안 나온 거예요. 그 다음 주에 나왔습니다. 어떻게 된 거냐 물어봤더니 불바다가 된다고 그래서 책상 밑에 들어가서 벌벌 떨며 잤다는 거예요. 그때 어떻게 했냐? 기도했다는 거예요. 아, 네가 벌써 기도를 하다니 기특하다. 어떻게 기도하는 법을 내가 가르쳐 준 적이 없는데 어떻게 기도했니? 그랬더니 다 찾았대요. 예수님, 알라, 공자, 부처, 맹자, <laughs> 산신령, 계룡산 도사까지 다 찾아서 생각나는 대로 기도하면서 밤잠을 못 잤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불안하면요, 다 찾게 돼 있습니다. 여기도 각각 자기의 신을 5절에 다 부르죠. 다 부르죠. 또 배를 가볍게 하려고 그동안 이 다시스에 갖다 주려고 했던 좋은 무역할 것들 다 바다에 던지고, 요나는 어떻게 합니까? 배 밑층에 내려가서 누워 깊이 잠이 든지라. 그러니까 이 요나는 지금 긴장한 게 아니라 도망가기 전까지 엄청 긴장했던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든 하나님의 낯을 피하려고 여리저리 고민하다가 다니까 딱 마침 배가 있고 후닥닥 뛰어가서 배 타고 밑에까지 내려가서 아무도 없다라는 걸 안심하고 이제는 긴장이 풀린 겁니다. 그러니까 배가 뭐 요동을 치고 막 해도 거의 의식이 없었죠. 누가 깨우느냐? 이 선장이 가서 깨웁니다. 너는 어떻게 된 거냐? 그러면서 6절에 내 하나님께 구하라. 내가 섬기는 신에게 구해라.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하사 망하지 않게 하시리라. 야, 선지자는 잠을 자고 선장은 와서 기도하라 그러네요. <laughs> 불신자의 친구들도 야, 너 인생에 이렇게 위기가 있는데 하나님께 기도라도 좀 해봐. <laughs> 맨날 기도 안 하고 걱정만 하고 낮잠만 쿨쿨 자니까 이 선장을 통해서 얘기를 하시는 거죠. 얼마나 민망하겠습니까? 이렇게 요나가 위로 올라가니까 난리가 난 거죠. 이렇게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이게 도대체 왜 이러냐? 도저히 이게 이해할 수 없다. 분명히 우리 중에 누군가가 잘못한 건데 우리 제비를 뽑아서 알아보자. 이렇게 제비를 뽑았더니 요나가 나온 거예요. 이거를 만약에 우연이고 운이라고 생각하면 요나는 그날 운이 엄청 좋았다가 운이 엄청 나쁜 <laughs> 대박을 쳤다가 인생의 완전한 실패로 떨어지는 거죠. 그 사람들이 물어보고 이게 뭐냐? 도대체 어떻게 된 거냐? 자, 이때 요나가 이야기를 합니다. 9절에 <coughs> 나는 히브리 사람이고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다.
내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한 걸 아시고 하나님께서 이런 것들을 이루셨다. 그게 뭐라 그럽니까? 12절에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 그러죠. 그러면 너희를 위하여 잔잔하리라. 아니, 선지자면 그래도 그 자리에 회개하고 기도하고 좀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요나는 회개는 또 아니에요. 우리 중에 보면 자존심 센 사람들 있죠. 하여간 다 좋은데 끝까지 미안하다고는 안 합니다. 변명과 핑계, 이유, 설명 다 잘하는데 끝까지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나는 차라리 나를 던져 죽여라. 이게 뭐랑 비슷하냐면 나중에 하나님이 덩굴, 요나가 다 어떻게 되나 보는데 덩굴이 막 이렇게 있고 니느웨가 멸망하지 않으니까 배 아파 죽겠다고 그러죠. 차라리 나를 죽여달라고. <laughs> 이런 거랑 너무 똑같습니다. 요나도 처음부터 그 기질이 있어요. 그냥 던져버려, 던져, 던져. 뭐 기도라도 하고 뭐 회개라도 하고 우리를 위해서 좀 해야 되지 않냐. 아이, 다 끝나서 던져 그냥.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자 사람들이 너무 담담하게 극단적으로 나가는 요나한테 쫄린 것 같아요. 좀 마음이. 아, 그러지 말고 어떻게든 좀 살아보자. 그리고 13절에 사람들이 힘써 노를 저어서 육지로 돌리려고 하지만 바다가 더 심해집니다. 파도가 흉흉하니까 14절에 어떻게 합니까? 무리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요나는 기도 안 하는데 <laughs> 무리들이 기도합니다. 다 주변 사람들이 요나를 걱정해 주는 거죠. 여러분, 성도들이 기도하지 않으면, 성도들이 기도해야 할 때 기도하지 않으면 주변 사람들이, 안 믿던 사람들도 걱정하고 기도해 주는 거예요. 얼마나 부끄러운 일입니까? 그러자 얘기합니다. 주여, 이 사람 생명 때문에 우리를 멸망시키지 마옵소서. 무죄한 피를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그러면서 요나를 들어 15절에 바다에 던지자 곧 이 뛰놀았던 풍랑들이 그치고 잠잠해지죠. 이 사람들이 16절에 여호와를 크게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제물을 드리고 서원을 하였더라. 그러니까 이 이방인들이, 이게 아주 징조죠. 요나의 불순종으로 그냥 자기 마음대로 막무가내로 가는 그 길에 같이 피해를 받던 이방인들이 여호와를 경외하고 제사를 드리는 신앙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불순종을 도리어 선으로 바꾸어 가시는 하나님. 그러니까는 요나가 하나님께 제대로 순종했으면 얼마나 은혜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요나는 마음도 다쳤고 하나님 앞에 강팍하고, 더구나 선지자면 하나님 말씀대로 가야 되는데 말씀대로 하지 않고 아주 강팍하게 멋대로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여러분, 그런 요나를 하나님께서 들어서 이제 변화시켜서 다시 그분의 일꾼으로 만드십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이 프로젝트, 이 니느웨의 회복 프로젝트에는 니느웨도 회복할 뿐만 아니라 요나도 회복시키는 프로젝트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와 백성들이 회복되고 성장하는 것도 있지만 그걸 통해서 나를 회복시키는 역사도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그의 나라와 의를 위해 부르실 때 기쁘게 순종하며 뛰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나를 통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뿐만 아니라 그 역사에 쓰임받는 나도 변화가 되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이 세상의 우연에 너무 혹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따라가야 할 우연이 있고 피해야 할 우연, 거부해야 할 우연이 있습니다. 우연이라고 다 좋아하다 보면 이단에 빠져들기도 쉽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바로 구하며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그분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구하며 날마다 주께 가까이 나아가는 복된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아침도 하나님의 능력의 손으로 우리를 붙드사 주의 인도하심 따라 나아가게 하옵소서. 우리 삶에 펼쳐지는 많은 다채로운 상황 가운데 오직 주의 나라와 의를 구하게 하시고 기쁘게 주의 뜻을 따라 순종할 수 있는 은혜를 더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